토요일 어, 좀 편안하게 읽기 좋은 책들, 또 교양 쪽으로 도움이 되는 책들 좀 다양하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책 어, 소개해드릴지 기대가 됩니다. 안정환 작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어떤 책 준비해 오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보헤미안 랩소디 공식 인사이드 스토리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를 이야기하나 보죠?
네, 맞습니다.
예, 또 이제 퀸의 예, 정말 그 많은 분들이 아는 어, 곡이기도 합니다만은. 자, 그런데 영화죠. 보헤미안 랩소디 공식 스토리북이라. 어떤 책입니까?
자, 이제 이번에 그 전 세계를 전율케 한 영화고요. 보헤미안 랩소디의 감동을 그대로 담아낸 공식 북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보헤미안 랩소디 인사이드 스토리북은 퀸과 영화 제작사인 이십일 세기 폭스사가 공식 승인한 오피셜 북으로 영화의 최초 기획과 제작 과정, 주연 배우들의 섭외 비하인드, 그 다음에 퀸의 역사를 완벽하게 재현하기 위한 의상, 분장, 무대에 쏟은 노력들을 담아냈습니다. 책의 대부분이 실제 퀸의 사진들과 영화를 촬영하면서 촬영한 부분들을 넣었고요. 책은 하드커버로 굉장히 큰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고 안에 부록으로 조그만 엘피 모양의 컵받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엘피는 아니고요. 그냥 컵받침인 거죠.
엘피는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어, 근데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뭡니까?
자, 우리나라에서 영화를 여러 번 관람, N차 관람, 직접 퀸을 따라 부를 수 있는 싱어롱 상영관의 인기에 힘입어 몇 달이 지난 과정에도 여전히 그 저력을 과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퀸의 본고장인 영국을 넘어 광행, 관객 흥행 신기록까지 달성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퀸의 기존 팬들뿐만 아니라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를 계기로 퀸의 팬이 된 이십, 삼십 대의 가세가 더욱 뜨겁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 속의 명장면을 본 라이브 에이드 유튜브 영상이 개봉 이후 일억 뷰를 돌파했고 최근 공중파 방송에서 그 퀸의 공연이나 다큐가 방영하는 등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십 개국에서 박스 오피스 일 위를 기록하고 흥행에 성공한 보헤미안 랩소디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개최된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그 드라마 부분 작품상과 남우주연상 두 개 부분을 모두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며 작품성까지 인정받았다고 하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구백만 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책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네. 어, 사실 이제 음악 영화인데요. 어, 구백만 명, 어떻게 보면 뭐 거의 천만 명까지 근접한 것인데, 이 정도면 정말 엄청난 흥행을 어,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자, 그런데 정말 사십 대 이상 정도 되어야 어, 퀸의 어떤 존재를 알고 또 음악을 많이 들었다 우리가 좀 이해가 됩니다만은, 자, 이십 대까지. 그리고 어, 그러고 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그러네요. 어, 제 딸내미 이제 작은 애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데, 이 아이도 그렇게 재밌다면서 세 번을 봤어요. 영화관 가서요.
그죠? 예.
어, 그렇게 좋다고 재밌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그 세대를 초월해서 열광을 할까요?
예. 첫 번째로 그 퀸의 노래 자체가 굉장히 실험적이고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노래의 형태가 일정한 발라드나 락의 형태를 지니고 있지 않으며 내는 음반마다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사실 기존의 자리를 잡은 그룹들은 실험적인 음악보다는 기존의 팬들을 위한 음악을 많이 내는 편인데, 그런 공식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음악을 계속해서 선보여서 새로운 팬을 만드는 방식이 이십일 세기에도 먹혔던 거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십 대들도 퀸의 음악을 실제로 완곡을 들어본 적은 없던 거예요. 그런데 광고라든가 배경음악으로 많이 들어보았던 겁니다. 이런 익숙한 음악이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가진 곡이라는 사실을 알고 더더욱 열광을 한 것이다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는 영화의 완성도 때문인데요. 저도 영화를 두 번 봤어요. 영화를 영화의 스토리로 보는 게 아니라 음악의 흐름대로 볼 수 있도록 몰입감 있게 만들다 보니 N차 관람이라는 신기한 현상을 만들고 더 나아가 싱어롱관이라는 현상을 만들어낸 거로 봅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 완성도 높은 부분을 다시 한번 분석하는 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정말 이 책과 또 영화의 제목이기도 했던 음, 보헤미안 랩소디만 보더라도 정말 노래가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습니까?
예.
어, 정말 실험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래도 충분히 어, 실감할 수 있겠는데요. 이 책의 내용은 좀 어떻게 이루어져 있습니까?
자, 우선 이 책은 퀸의 이야기를 다룬 책이라기보다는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의 실제 밴드 퀸의 역사를 프레디 머큐리 일 인칭 시점으로 그려낸 영화를 설명한 책입니다. 영화의 제목이 보헤미안 랩소디로 선택된 이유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퀸의 노래 중에 가장 실험적이고 퀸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곡이 보헤미안 랩소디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영화에선 프레디 머큐리가 밴드를 떠나서 솔로로 나가서 실패하고 다시 복귀하는 과정을 통해 퀸이라는 그룹이 전설이 되어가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단순하게 영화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영화의 배경이나 캐스팅, 미술, 감독 등 각 분야에 자세하게 영화에 설명하지 않는 것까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목차가 어떻게 되어 있죠?
목차를 읽으면 퀸의 노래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특히 의상, 헤어, 메이크업, 세트 부분을 보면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록그룹 퀸의 멤버는 보컬 프레디 머큐리, 베이시스트 존 디콘, 기타리스트 브라이언 메이, 드러머 로저 테일러입니다. 각 멤버를 누가 연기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연-, 캐스팅되었는지 이야기가 담겨져 있고요. 퀸의 멤버뿐 아니라 짐 비치, 폴 플랜터, 메리 오스턴, 존 리 등 퀸의 측근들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으며 비하인드 사진도 가득합니다. 배역을 맡은 배우들과 캐스팅 이야기가 실제를 재현한 장면들이 많이 설명되어 있고요. 영화 배우와 실제 상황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실제 누가 누군지 배우인지 실제 인물인지 구분이 안 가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라이브 에이드는 이십 분간 라이브인데 그 장면을 다시 다 전부 찍었고요. 배우 라미 말릭은 프레디를 그대로 따라하기 위해서 무브 코치까지 같이 했었다고 합니다.
네, 주연 배우가 이제 라미 말렉이었습니다만은.
예.
자, 그런데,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신기한 게 이 배우가 노래를 부른 것 같은데, 어, 뭐 정말 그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뭐 립싱크라고 하죠.
예. 예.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목소리, 노래를 부르는 것은 정말 똑같거든요.
예.
좀 이것도 어떻게 했는지 정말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우선 영화에서 나온 프레디 머큐리의 목소리는 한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요. 사실 세 사람의 목소리를 믹싱한 겁니다. 원래 프레디 머큐리의 실제 목소리의 배우인 말렉, 그리고 프레디 머큐리의 목소리가 가장 흡사하던 가수 마크 마텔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프레디 머큐리의 목소리는 오래되어서 음질이 좋지 않아서 그 위에 마크 마텔이 노래를 거의 비슷하게 노래를 한 다음 그 위에 말렉이 자신의 목소리를 입혀가지고 실제 배우가 노래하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재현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소리를 재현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뭐 이 영화는 영상도 영상입니다만 어떻게 보면 그 음악, 소리가 정말 영화의 뭐 절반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어, 작품이니까요.
예.
자, 또 이 책이 영화를 소개해주는 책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좀 영화에서 볼 수 없는 이야기 어떤 것들이 또 담겨져 있습니까?
우선 영화에서는 프레디 머큐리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한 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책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프레디 머큐리의 본명은 파로크 부사라다. 프레디는 열일곱 살 영국으로 이주했고 대학에서는 패션 디자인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배경으로 프레디 머큐리를 맡아 연기한 라미 말렉과 인터뷰를 통해 그가 어떻게 프레디를 연기했는지 이야기하죠. 콧수염을 붙이고 나서 더욱더 외면적으로 닮아가고 자신감이 높아졌다는 점, 치아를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커서 노래를 부르다 자꾸 마이크에 이가 부딪히면서 프레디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다른 배우들 역시 비슷한 사람들과 캐스팅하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 등이 나오는데 누가 진짜 배우고 누가 진짜 퀸인지 구분 안 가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일단은 뭐 여러 차례 보신 분들이 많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그런 분들은 정말 이 책 반가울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보헤미안 랩소디 몇 번씩 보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퀸의 이야기와 더불어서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에 대한 수많은 정보를 알고 싶은 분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매니아층들에게, 어, 반가운 또 그런 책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굳이 영화가 아니더라도요. 원래 또 이제 퀸, 또 프레디 머큐리에 대해서, 어, 정말 애정이 있고 향수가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또 이건 뭐 책이 아니라 좀 하나의 아이템이라고도 <laughs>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예, 굿즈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굿즈죠, 굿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정환 작가.